단풍이 있잖아요. 이렇게 국방색 이파리였는데 단풍이 들어서 위에가 진한, 예, 아주 진한, 음, 자두 색깔로 변해가고 있어요. 얘가 이제 얼마만큼 변해가는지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예, 거기서 단풍이 조금 더 들면 이렇게 변하는 거죠. 이쪽에도 단풍이 있고 뒤쪽에도 단풍이 있죠.
꽃피는 동백섬에 봄이 왔건만
국방색이 짙은 단풍나무가 붉은색으로 변해가는 과정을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형제 떠나 부산항에
이렇게 조금 더
갈매기만 슬피 우네.
물이 들면 이런 색깔로 변하는 거죠. 네, 밑에 국방색 좀 있고 자주색, 자, 이런 색으로 변했죠.
오륙도 돌아가는 연락선마다
색깔이 참 다양하게 변하죠. 조금 더 여기서 이제 단풍이 든다면, 여기서 단풍이 좀 든다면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목매어 불러봐도 대답 없는 내 형제여
저 위에는 완전히 이제 단풍이 이렇게 들어있고
돌아와요.
단풍이 이제 많이 들어있죠. 밑에는 이제 약간 국방색이 아직 남아있죠.
부산항이 그리운 내 형제여.
그래서 단풍이 좀 많이 들었을 때 모습을 보겠습니다. 자, 자, 그 다음에 단풍이 조금 더 많이 들면 어떤 모습일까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 그 나무니까 바뀌었죠.
가고파
그래서
목이 메어 부르던 이 거리는
다 같은 나무인데요. 다른 방향에서 지금 담은 겁니다.
그리워서 헤매이던
하나, 둘, 셋, 삼 초 이상은 담아야 되더라고요.
긴긴 날의 꿈이었지.
자, 그럼 또 다른 모습을 보도록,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뒷면에서 담은 모습이죠. 국방색이 이제 이쪽 방향에서 이쪽만 이제 국방색이 있고, 이쪽하고 이쪽은
언제나 말이 없는 저 물결들도 부딪혀 슬퍼하며 가는 길을 막았었지.
단풍이 색깔로 변해 있죠. 여기까지 다 물들면 이제 산길처럼 갈 텐데 그때까지 나뭇잎이 매달려 있을지 모르겠네요.
돌아왔다
그러다가 이제 보면은 여기 이제 보이시는 여기 단풍나무처럼 이제 이렇게 변하는 거죠.
부산항이 그리운 내 형제여.
자, 이제 밑에.
밑에는 완전히 국방색, 예, 밑에는 완전히 국방색, 예, 위에는 이제 단풍이 물들어 있죠. 기념으로 다 담아 놓는 거예요. 이제 삼백육십 도 쫙 돌면서. 지금 비가 오락가락 하고 있어요. 오다 안 오다. 기념으로 다. 예, 이십일 년에는 또 이렇게 이런 예쁜 단풍나무를 볼 수 있었는데, 이십이 년에는 볼 수 있을 수, 볼 수 있을지 없을지 몰라가지고 이렇게 담아 놓는 거죠. 그러면 이제 이렇게 생긴 단풍나무가 완전히 단풍이 들면 이제 어떻게 변하는가 한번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동백섬에 봄이 왔건만
날씨가 좀 흐려서 그런가 잘 안 나오네.
형제 떠나 부산항에
디테일하게 좀 나와야 되는데.
갈매기만 슬피 우네.
네, 그렇게 해서 이제 단풍이 전부 다 붉은색으로 이렇게 물들면 이렇게 무슨, 예, 이렇게 동그란 원형처럼 생긴 단풍나무에 단풍이 다 들은 것처럼 이렇게 보이는 거죠.
어렵도 돌아가는 연락선마다 목매어 불러봐도 대답 없는 내 형제여 돌아와요.
이 가까이에서 보니까 이제 얘가 잘 안 보이는데, 제가 이렇게 가서 보면
부산항이 그리운 내 형제여.
예, 이렇게 보이는 거죠. 단풍나무가 이렇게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단풍이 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나무에 불긋불긋한 색깔로 변하면 이제 바람이 불으면 바닥에 다 떨어지게 되겠죠. 단풍나무 지금 보고 있습니다.
부르던 이 거리는
그래서 여기서 더 붉게 물들면 어떻게 변하느냐? 더 붉게 만약에 물든다 그러면,
그리워서
네, 그래가지고 단풍이 이제 완전히 붉게 물들면 이렇게 정말 핏빛처럼, 예, 핏빛처럼 아주 붉게 물, 붉게 진한 자주색처럼 이렇게 바뀌는 거죠.
헤매이던 옛날의 꿈이었지.
그래서 이게 이제 단풍이 완전히 이제 드는 거죠.
언제나 말이 없는 저 물결들도 부딪혀 슬퍼하며 가는 길을 막아섰지.
여기는 뭐 아주 붉은 짙은 진홍색, 진홍색, 예, 빨간색이고, 여기 아래는 일반적으로 보이는 단풍 색깔.
돌아왔다 산항이 그리울 현재
이렇게 해서 예, 푸르렀던 단풍나무가 이렇게 초록색이었던 단풍, 벽이 아직 남아있죠. 초록색. 예. 예, 이렇게 푸르렀던 단풍나무가, 단풍나무가 이렇게 이제 붉은색으로 예, 변하는 모습을 예, 담아드렸습니다. 뭐 다 아는 거지만 예, 기념으로다. 예, 기념으로 다 담고 있습니다. 아우, 들고 온 건 아주 예, 들고 온 거는 알아가지고 예뻐가지고
꽃피는 동백섬에
표현이 안 되네.
봄이 왔건만
훨씬 더 예쁜데 사실은.
형제 떠나.
감사합니다.